자, 사과 본문이고요. 이거 뭐 그렇게 이게 소제목 이런 것 좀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보자, 영어로. 야, neuroscience 신경이라고 해석하면 되고 science 신경과학이고 오랜 역사인데 뭘 치료법들을 탐구해온 역사가 있다. 오래됐다라는 거야. 여기 disorder가 질환, disease 이거 disease입니다. 어? 그리고 위에 ailment라고 적어놔. ailment 이것도 질환이란 뜻이 있어요. 자, disease 알겠니? 무슨 신경계 질환들에 대한 치료법을 탐구해왔다. 뭘 포함해서? 뇌와 척수. 그러니까 신경계 안에 뇌가 들어가고 이게 들어간다는 거야. 전통적으로 옛날에 연구자들은 이거 요가의 have pp 되게 잘 나온다. 다양한 기능들을 연구해왔다. 임플란트가 삽입물. <clears throat> 그것은 의학 장치고 컴퓨터 칩과 같이 요거 that 삽입될 수 있는 inserted도 괜찮아. 응? 심어질 수 있는. 하지만 here is the exciting part. 재밌는 부분이 있다. 빠른 진보, 인공지능의 발달과 더불어 연구자들이 이제 통합하다 A into. 이건 into는 안에야. 아까 이과에선 트릭이면 뭐뭐하게 속이다 이런 뜻이 manipulate A into 명사 뭐뭐하게 속이다지. 이거 into는 진짜 안으로 합치다라는 얘기입니다. Neural implant를. 그래서 이 글에 인터넷 글입니다. Post 우리는 살펴볼 거다. 놀라운 이익들 1번. 두 번째는 미래에 대한 잠재력, 앞으로의 미래. 의학 분야 말고 다른 분야. 세 번째는 윤리적인 우려들에 대해서 살펴볼 거다. 앞에 뭐지? 무슨 내용이 나올지를 미리 얘기했죠? 네, 저기 편하게 보자. 뇌와 척수. 얘들아, spine이 척추야. Spinal 하면 척수의 cord가 합쳐 척수입니다. 그리고 신경계 뭐야? Nervous system, nerve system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신경계 뭐라고 한다고? Nervous system이야. 이게 긴장한이라고 하면 안 된다. 신경의 신경쇠약이라고 하면 nervous breakdown이다. 어? 신경이 붕괴된 거 이런 식으로 씁니다. 신경의 nervous다. 그 다음에 컴퓨터 칩과 같은 medical 그리고 AI를 합치기 시작해서 뭐 이렇게 나뉩니다. 이거는 여기 나와 있고요. 그림이 좀 이상해요. 목이 없어요, 이 여자분. 이상해. 그 다음에 function, 얘들아, function은 동사도 됩니다. Concern 본문에선 복수로 쓰이고 있고요.
척수, spinal cord, 스펠링 조심해. 이 cord 맞습니다. Integrate, incorporate. Ethical 형용사에 relating 관련돼 있는 믿음들, 무엇이 도덕적으로 옳고 그른지에 대한 믿음들과 관련 있는 윤리적인 됐고, nervous system integrate. 요거 보자. 3번. 왜 AI의 신경 임플란트 통합이 is 생각되냐? 신난다고. 놀라운 이익들과 잠재력, 미래의 의학에서의 적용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Integrate A into B. 뭐 traditionally는 그냥 옛날에 이런 뜻이야. 전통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큰 지장은 없겠고, 다음 페이지 가시면은요. 요거 조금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얘가 명사절이라고 하거든. 의주동 어떻게 이 기술이 적용되어 왔는지에 대해서를 한번 탐험해보자, 살펴보자. AI powered, 그냥 AI 기반의 이렇게 해석하면 돼. AI로 돌아가는 신경 임플란트들은 has shown, 이것도 옛날부터 지금까지 엄청난 전망, 가능성을 보여줬다. 의학계 적용. 해결책을 제공해서 여러 가지 문제들. 그러니까 여기서 요 관련된 거 요약하는 거 나올 것 같아. 그래서 예를 들어 신경 임플란트는 여러분 지금 여기 나왔지만은 be used to 동사 원형이면 사용되다야. 사물이 사용되는 거야. Be used to ing가 나오면 사람이 익숙하다야. 여러분, used라는 말 자체가 익숙한이라는 뜻이 따로 있어. 응, 알아나? 사람은 익숙한 거야. 사람이 사용되진 않아. 사물은 사용되는 거고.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얘기하면 to부정사는 미래야. 어떤 사물이 사용돼. 앞으로 뭐뭐 하려고. ing는 과거야. 사람이 왜 익숙해? 옛날에 하던 짓거리에 익숙하다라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거 다시 한번 임플란트가 앞으로 치료하려고 사용된다. 뇌 질환들, 파킨슨 질병 같은. 그래서 이거는 이제 4번부터 문장부터는 이제 임플란트의 원리, 전기적으로 자극합니다. Targeted가 뭐야? 내가 원하는데 아무데나 보내는 게 아니라 딱 집어서 콕 집어서 pinpoint 해가지고 타겟된 지역에 자극합니다. At the right, 올바른 때, 적시에 AI의 도움으로. 왜? 보통의 뇌 활동을 회복하기 위해서. 일단 그래서 파킨슨씨 병 환자들 같은, 게다가 마비된 사람들도 다시 걷습니다. 걸을 능력을 갖게 된다. 도움을 가지고. 디지털 bridge라는 건 연결해 주는 거야. 이거 기억해 줘. To implant인데 어떤 임플란트? 삽입된 뇌와 척추에. 그래서 그 어떤 사람들, 그 마비된 사람들이 다리를 움직이는 것에 대해 생각할 때 왜 AI야? 그 디지털 bridge. 디지털 bridge의 정의는 임플란트 두 개가 들어있다는 거야. 그 두 개가 뭐 한다?
Analyzes 동사, 뇌 신호들을 분석하고 them 그 신호들을 보낸다. 다리로 임플란트를 통해서. 이게 원래 과정은 그거야. 뇌에서 척추로 보내고 척추에서 신경 연결된 게 그 밑에 있는 신경들이 쫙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뇌에서 다리로 쏘는 게 아니야. 척추로 먼저 보내고 거기서 처리하는 겁니다. 됐지? 비슷하게도 같은 내용이야. Those 무슨 사람들? Have lost their arms. 팔을 잃어버린 사람들, limbs. 사지를 잃어버린 사람들이 인공의 팔을 사용할 수 있다. 가동되는 똑같은 메커니즘. 이게 뭔 말이야? 임플란트를 삽입해서 신호를 분석해서 신호를 보내서 전달하는 거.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의료 분야 적용, 파킨슨 씨 그리고 마비. 야, 디지털 bridge는 마비야. 알겠니? 뇌와 척추된 걸 다시 걸을 수 있다. 분석, 다리로 보낸다. 솔직히 말해서 다리로 보낸다는 건 최종이고 실제로는 척수로 보내서 척수에서 내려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밑에 의수, 가짜 팔, prosthetic 적어놔, 보철의 이런 뜻이야. 그리고 AI로 돌아가는 neural implant는 마비된 친구들이 다시 걸을 수 있게 한다. 이거 T가 답이 됩니다. 그렇지? 밑에 요거 잠깐만 얘기할게. 이거야. 처음에 신호를 뇌에서 보내서 척수에서 받아서 신경세포가 그 신호를 다리로 이동한다는 거야. 결국 도착지가 다리지만 중간 뭐 터미널 같은 데가, station 같은 데가 여기입니다. 알겠어? 일치하는 내용으로 볼 수 있어. 바로 다리로 직접 신호를 쏜다. 이거는 좀 아닌 거야. 한번 거쳐가. 알겠니? 뭐 via, VIA 경유해서 척수를 경유해서 간다. 뭐 이런 말도 나올 수 있겠죠. 그거 좀 봐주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여기 targeted랑 region, promise, stimulate 뭐 다 알겠지만은 편하게 보시고요. 얘들아, 요 메커니즘 그냥 메커니즘이라고 해도 되고 뭔가를 하는 방법이야. 계획된 거 혹은 시스템의 일부분으로서. limb은 팔다리. 그리고 얘들아, 요 페이지 좀 접어놓을래? 난 이거 나올 것 같아. 지금 여기 체크된 부분. What can we infer? 추론하다야. 추론이라는 거는 본문에 없는 걸 가지고 쓰라는 얘기야, 거의. 우리가 추론할 수 있는 것. 미래에 대해서. They, 임플란트들은 잠재력이 있다. Restore. 그래서 지금 마비된 기능 이렇게 보시면 돼. 무조건 뭐 환자 이렇게 하면 안 돼. 어? 마비된 환자도 되죠. 마비된 기능들을 복구한다. 그리고 뭘 개선해? 삶의 질인데 어떤? Disability. 장애를 가진 사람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이런 게 좀 불안해. 밑에 거는.
주된 사용이 뭐냐? treat니까 뭘 처리해? 뭐 병을 처리, 치유한 거지? mental problems, 정신적 문제. 좀 마음에 안 들긴 해요. 응? 신경계 문제지. 정신은 아니지 않냐? 정신병이면 또라이란 얘기잖아. 좀 마음에 안 들긴 해. <clears throat> 특히 뇌와 움직임과 관련된 장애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거 한번 적어놨다. 이게 사물 주어야. 사물이 앞으로 뭐뭐 사용되다. 사람이 익숙하다. 요거 뭐야? 이거 하나만 적어놔. He is used to being alone. 이거 뭐라고 해석해야 돼?
혼자 혼자.
혼자인 것에, 혼자 있는 것에 익숙하다. 혼자인 것에 익숙하다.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지? 됐지? <clears throat> With the help of those 뭐뭐 하는 사람들 많이 봤지? Those which는 뭐뭐 하는 것들이야. 오케이, 됐고 그 다음에 얘는 좀 꼼꼼하게 하자. 요 페이지. The success가 주어고 AI 기반의 신경 임플란트들의 성공은 건강 분야, 건강 보건 분야의 성공은 is 또한 예측된다. <clears throat> Spread 이거 적어놔. 자동사, 타동사 다 돼. 뭐뭐를 퍼뜨리다도 되고 퍼지다도 되고. 여기서 뭘까? 예측된다. To 자동사.
자동사.
뭐뭐로 다른 산업들, 다른 업계들로 퍼질 것으로 예상된다. 의학만이 아니라 그럼 다른 데 사용이야. 미래야. 미래의 전망. 일부 미래학자들은 예측합니다. 접속사 that. 명사절이야. 동격 아니야. 동격은 앞에 명사가 있어야 돼. 자, 이 임플란트들이 become available인데 상업적으로 이용 가능한, 살 수 있을 거다. 2, 30년 후에. 그리고 상당히 change. Will change겠네. Will be, will become, will change. 우리의 일상을 바꿀 거다. 예를 들어 요거 별표. Advances가 진보들. 신경 임플란트 기술의 진보들은 가목적어잖아. Make it possible to. 근데 install 바로 뒤에 뭐야? In our brains 필요 없는 거야. 끼어든 거야. 원래 뭘 install해? 소프트웨어를 install하는 걸 가능하게 할 거다. 근데 왜 that이야? 관계대명사. 우리의 마인드를 읽을 수 있는. 그래서 이 this가 뭐야? 이 앞문장 전체라고 봐야 돼. 설치하는 것이 가능하게 할 수 있다. 우리가 게임을 하고. 이거 could 과거 아니야. can이랑 똑같아.
그냥 약간 추측. 우리가 게임을 하게 하고 타이프, 그 타이핑하게 만들고 stream 음악을 재생한다고 하면 되겠네. 단순히 생각만으로 thinking이야. 굳이 다른 명령어 손을 움직이지 않고 어? Mental signal 이런 말 쓸 수 있게 정신적 자극이지 신체적 이런 건 필요 없다나. 그러다가 there is potential, 이게 주어네. 잠재력이 있다. 메모리를 증진시키는 뇌 임플란트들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랑 비슷해? 컴퓨터 메모리 칩들과 비슷해. 그래서 이런 장치들은 allow 할 거다. 메모리를 캡처해, 메모리를 enhance해, 메모리를 포착하고 증진시키고 업로드 다운로드를 하고요. 뭘 사용해서? 디지털 클라우드를 사용, 다른 데다 보관도 할 수 있을 겁니다. 뭐 와이파이도 뚫리나 보네. 그래서 우리는 look through, 들여다보다. <clears throat> 메모리를 SNS 미디어 feed, 그냥 게시글 이렇게 해석하면 돼. 인스타 릴스 같은 거 보듯이 쭉쭉 이렇게 내리면서 볼 수 있다라는 거. <clears throat> 이것도 could look, could recall 떠올릴 수 있다. recall 대신에 retrieve라는 말도 있어. 뒤에 적어놨어. Retrieve our favorite life moments. 그리고 share 다른 사람 공유하고 backup. 얘들아, 이거 만약에 대명사가 나오면 back it up, back them up 이렇게 나온다. 백업 되면 안 돼. Back up. 우리의 가장 귀중한 메모리 백업도 할 수 있다. 괜찮지? <clears throat> 그럼 여기까지가 메모리에 대한 얘기고 마지막으로 AI powered neural implant가 revolutionize, 혁명적으로 바꾼다. The way 방식. 이거 완전한 문장이야. The way in which. 여기서 in which는 장소니까가 아니고 in이 방법으로야. The way in which our brains work. In 무슨 방법으로.
네.
뇌가 방식 일하는 방식을 바꿀 거다. 뇌의 역할은 shift from to 정보를 배우는 것, 저장하는 것에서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처리하는 것. 어떤 데이터? 그 임플란트에서 제공된. 그 설치해가지고 메모리도 다운받을 수 있는 거잖아. 그런 것들로 나온 걸 처리하는 거면 된다. 그래서 마지막에 <clears throat> 뭐 대신에 instead of니까 ing <clears throat> 정보를 뭐야 암기하는 것 대신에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데 우리는 be able to 연결이야, 병렬이야. 다운로드 할 수 있고 사용할 수 있고 창의성을 만들 generate 새로운 아이를 생성할 수 있다. 그럼 이게 뭐야? 이 글만 전체적으로 보면 AI가 삽입된 임플란트의 미래의 전망, 메모리랑 관련해서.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확산, 입력하고 캡처하고 데이터 처리, 아이디어를 창출한다. 그 요거 미래학자들은 AI powered 된 게 상업적 이용 가능 여기까지 맞는데 이것도 맞네. 이거 일상생활을 바꾼다. 이거 조심해. TF인데 FT가 막 많이 바뀌어놔서 선생님이. 오케이, 됐지? 그 다음에 뒤에 단어 요거 적어. retrieve 회상하다, 끄집어내다 이런 뜻이야. 끄집어내다. recall도 마찬가지. 기억력을 끄집어내다. 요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위에 enhance 향상시키다, available 이용 가능한, 그리고 상업적으로 commercially, 뭐 best, vivid 생생한, 생생하게 예측하다인데 여기서 요거 spread로 고쳐놓으라고. 더 많은 장소, 사람, 것들에 영향을 미친다. 영향력이 확산된다는 거. 구입되거나 사용될 수 있는 이용 가능한. <clears throat> 얘들아, avail이 이용하다야. available이 들어가는 거고 enhance 증진시키다, vividly clear한 방식으로니까 in a way니까 이게 전치사 들어가니까 부사야. 됐지? 별 얘기는 없어. 그리고 요것도 야, 요거 좀 조심해. 요거 체크된 부분. 어떻게 how 사람들이 상호작용을 하냐, 임플란트 사용해서. 사람들은 이제 메모리를 SNS feed처럼 보고 리콜을 생생하게 하고 메모리를 공유하고 back them up이야. Back up them은 안 된다고 요거. Pick me up 이런 뜻 있지? Pick it up. 여러분, 그럼 뭐야? Turn on the TV야? Turn the TV on이야?
Turn the TV.
그거 둘 다 돼, 그거는. 명사일 때는. 근데 turn it on, turn on it은 안 된다고. 대명사라는 거야. 대명사. I, him, her, you, it, them 이런 거 있지. Us. 알겠니? <clears throat> 그래서 요 밑에도 무슨 futurist들이 뭘 예측하냐. 미래 학자들은 이제 상업적으로 이용 가능할 거고 transform이야. Revolutionize도 괜찮다. 알겠니? 뭐 그 정도로 기억하시면 별건 없겠고요. 자, 마지막. 얘들아, 이것도 before 접속사네. 우리가 완전히 받아들이다야. AI 기반의 neural 임플란트의 시대를 받아들이기 전에, 이게 도래하기 전에 까다로운 예, tricky 복잡한 윤리적 문제들이 다뤄져야 된다. Tackled. 그리고 the integration이 통합이야. AI 테크놀로지의 통합. 야, 아까는 뭐야, integrate A into지. 여기 with야. 뭐뭐와 통합이야. 그냥 뭐뭐랑 뭐뭐랑 결합. With도 돼. 그럼 AI 기술과 인간 뇌와의 <clears throat> 결합은 raises가 이게 제기하다야. 우려를 제기한다. poses threat 하면 위협을 제기한다. 됐지? 뭐에 대해서? What it means to be human. 외워. To be human이 가주어, 진짜 주어고 it이 가주어 같은 거야. 인간이 된다는 건 무엇인가? 인간이란 무엇인가? 이게 정체성이지. 인간의 정체성 문제를 제기한다. 인간이 뇌가 핵심인데 그래서 뇌가 나와. 우리의 뇌들은 be believed to 뭐뭐이라고 믿어진다. Be central.
중심이라고 믿어진다. 우리의 정체성에, 존재에, 그리고 가치에, 인간으로서. 핵심 아니야? 근데 그 뇌 기능이 약간 다른 게 대체되잖아. 하지만 <clears throat> 과도한 기술의 의존은 우리의 자연적인 발달을 미루고 혼동을 일으킬 겁니다. 뭐에 대해? 우리가 인간인지 AI인지 그 사이엔 something인지 정체성에 대한 혼돈이 올 거고 또 다른 윤리적 문제는 사생활이다. 동격 드디어 나왔다. There is a risk that 뭐뭐라는 위험이 있다. 조직들이나 해커들이 could access 개인 데이터에 허락 없이 접근할 수 있다. AI 연결된 임플란트를 통해서. 별거 없지? Access야. Assess는 달라. 평가하다 스펠링 달라요. 그리고 마지막 이것은 뭘 의미하냐? 우리의 생각들, 감정들, 행동들이 통제될 수 있다라는 거죠. 해커들에 의해서 아니면 조직들에 의해서 암살할 수도 있어요. 어디 가서 떨어져라 이렇게 하면 될 수 있잖아. There is an additional risk, 또한 추가적인 거 있다. 이 기술이 이어지다. 훨씬 더 큰 사회적 불평등. 지금도 불평등이 있는데 더 커진다는 거야. Given that 동구가 뭐라고?
고려한.
고려하면. 예, 접속사야. 뭘 고려하면 it may not be available to 25인데 앞부분에 위에 있는 this technology야. They 아니야. Neural implant면 they가 되겠지. 이 기술이 모두에게 이용 가능하다. 모든 사람에게. 뭐 때문에? 그 기술의 높은 비용 때문에. Due to 대신에 because of 써도 되고요. Such 이러한 동일하지 않는 접근이 could intensify 심화시키다. 이거 자동사 타동사 다 돼. intensify 뭐뭐를 심화시키다, 심화되다도 됩니다. 뭘? Division 저거나 fraction. 그 모의고사에 fractionalization 하나 있지 않니? 그 다문화 그래서 생산성 외부 효과 나오는 글 있잖아. 근데 이거는 분열을 심화시킨다. Between those who 사람들, 무슨 사람들? Afford가 부담하다야. Can afford to, can afford something. 뭐뭐를 부담할 수 있는 사람들, 이 임플란트를 살 수 있는 사람들과 못하는 사람들의 이거 심화시킬 거다. 자, 오른쪽에 인간이란 존재, 정체성, 존재, 가치, 뇌라는 게 너무 의존하는 건 자연스러운 발달, 진화를 지연시킨다는 거야. 머리도 써야지 발달하는데 다른 쪽으로는 안 쓰고 막 처리만 하잖아. 혼란이 있다. 개인 데이터, 생각, 감정, 행동. 그리고 나서 <clears throat> 높은 비용, 분열, division. 알겠니? 임플란트. 그다음 요거 뭐냐? 과도한 의존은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혼동을 만든다. 맞고요. AI로 된 것은 won't잖아. will not이야. 불평등 이어지지 않는다? As. 왜? 누구나 부담할 수 있다? 이건 아닙니다. 아직 안 나왔어요. 마지막.
Existence, address, reliance, embrace 동사도 되고 명사도 된다고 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3번이라고 나와 있는 거. They가 뭐야? 이 문제들은 복잡한 질문들이 있다. 정체성, 사생활, 그리고 freedom. 이건 솔직히 왜 나왔는지 모르겠어. 아까 썼으니까. 자유? 왜 자유야? 자유 반대는 구속인데? 이게 구속된다라는 말 있니? 뭐 해킹 당해가지고 내 자유가 구속된다? 이런 식으로. 알겠어? 이런 거 기억해 달라고. 그 밑에 4번은 deeper한 더 깊은 분열과 차별이 있을 수 있다. Be believed to. 여기 여기 여기. 이거 뭐야? Be동사, 동사 be believed to. 어떤 주어는 뭐뭐 한다고 믿어진다. 뭐뭐 한다고 말해진다. 뭐뭐 한다고 생각된다. 알겠지? 그리고 나서 마지막 페이지. I hope that 이건 그냥 명사절 접속사라고 해요. 뭐뭐라고 믿는다. 우리가 이런 challenges 문제점들을 조심스런 사고 방식과 신경윤리학을 통해서. 뭐야, 아까 이과도 뭔가 해결, 다크 패턴에 대한 해결책, 사회적 해결, 개인적 해결 이것도 해결할 수 있다. 이 분야는 강조한다. <clears throat> 사회적 측면, 사람들 사이에서 측면이야. 신경기술에 대한 측면을 강조하고 제공한다. 가능한 답을. to 이거 명사야. 야, 이거 해석 어떻게 돼? 무엇이 법적이고 윤리적이라 고려돼야 하는지에 대한 가능한 답을 제공한다. 여러분, 이거 좀 적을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거 의 간접 의문문이라는 건 의 주동이라고 하지. 근데 여기서 what이 좀 골 때리는 게 이게 what이 의문사랑 주어랑 같이 있는 거야. 얘들아, 예를 들어 그냥 이런 거 있어. Who 이거 안 써져. Who made this? 이게 있어. 그럼 이거는 누가 누구 플러스 누구가야 이것을 만들었는지 이렇게 쓰면은 직접 의문문이고 간접 의문문도 이게 돼. Who가 누구가 만들어 똑같은 거야. 누구가 만들었는지도 돼. 야, what time is it 같은 경우는 what time is it 물음표 붙여야지. What time it is지. 그런 건 바뀌지만 얘는 주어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무엇이 should be considered야. 그리고 그 다음에 I think that that이야. 생략돼 있고 가주어 진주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Prior 사전 검토 과정을 확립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thorough 스펠링 조심해. through 아니야. thorough 철저한, 철저하게 스펠링. thoroughly assess 평가다, 따져보다 윤리적 측면들을 뭐 하기 전에. 이거 접속사네.
Kind야. Kind가 주어로서 is conducted야. 뇌 연구의 어떤 종류가 수행되기 이전에 따져봅니다. 하나하나 따져보자. This 이렇게 신경윤리학적 접근이랑 뭐 사전 평가 과정이 will ensure 보장할 거다. 과학과 기술이 이거 동사야. Progress 진보하는 걸 보장한다. 뭐에 맞춰서? 윤리적 원리에 맞춰서 윤리를 통해 검토. What do you think? 이거 어떻게 해야? 무엇이라고 하면 안 돼. What do you think는 어떻게 생각하니? Please share. 의견을 나눠주세요. Comment section below. 아래에 있는 답글란에 남겨주세요. 그래서 에리치는 <clears throat> 사운드 형용사 놀랍게 들립니다. 놀라운 걸로 들립니다. 그 다음에 믿을 수가 없네요. The disabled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다시 걷는 거. 인공팔을 뭐야 사용하는 걸 도와준다는 게 참 믿을 수가 없다. 어떤 팔들? 생각에 따라 움직이는. Prosthetic limbs야. 이게 보철의 팔 이런 뜻입니다. 혹시나 해서 어렵게 쓸 수 있어서. 유미는 well, 놀라워 보인다. 이게 very 이거야. 하지만 정말 걱정된다. 사생활 문제들이 있는데 it might cause가 뭐야? 그 기술이 cause 일으킬지도 모르냐. Neural implant면 복수지만 테크놀로지는 단수다. I think that it is necessary to strictly enforce 시행하다. 사생활 법을 시행하는 게 중요하다. 여러분 enact 혹시 아니? ENACT? 그건 제정하다. 만들어진 법을 가지고 단속하는 게 중요하다. 뭘 하기 위해서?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리고 앤디 테일러는 이 글쓴이야. Sharing 하는 게 감사합니다. I'll talk more. 더 많이 얘기할게요. How to address가 다루다, 처리하다. 이거 뭐야? Tackle, deal with. 그 우려들에 대해서 어떻게 다루는지에 대해 더 많이 얘기할게요. 다음 글에서는요. 됐지라? 오른쪽 위에. 여기서 신경윤리학에 대한 고찰, 사전 검토 절차, 윤리적 측면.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지? 이거 발전하다가 progress가 동사였어. 알겠니? 거기까지만 얘기하자.